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은 신규 이벤트 섬인 구원의 섬을 공략해 보려고 해요. 2020년 5월 22일 수요일부터 2020년 6월 29일 수요일 정기점검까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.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섬 내에 있는 던전의 최소 템렙제가 600 이상이라서 그 밑 구간분들은 이벤트를 즐길 수 없다는 점이네요. 이 부분은 좀 아쉬운 생각이 많이 드네요. 자, 그럼 어떤 식으로 진행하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이 던전을 입장하기 위해서는 입장권인 구원의 열쇠가 필요해요. 이 구원의 열쇠를 구하기 위해서 먼저 해야 하는 작업이 필드에 있는 몬스터들을 처치해서 구원의 동전을 얻는 것인데요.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4인이 파티가 되어서 하는 것이 효율이 높기 때문에 파티원들을 모으는 것을 추천해드려요. 파티를 구하셨다면 파티원들끼리 맵에서 일정 거리를 둔 채로 파티에서 정한 방향으로 빙빙 돌면서 몹들을 계속 잡아 나가시면 돼요. 몬스터 젠 속도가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거리만 잘 유지하면서 하시면 지속해서 젠되는 몬스터를 잡아서 얻는 동전과 다른 인원이 잡아서 떨어진 동전까지 계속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빠른 속도로 구원의 동전을 모으실 수 있으세요. 이렇게 모은 동전을 가지고 섬 입구에 있는 NPC 그라이크에게 가셔서 구원의 열쇠로 교환하시면 돼요. 일주일에 최대 4개까지 교환 가능하니 웬만하면 미리 다 교환해 두시는 것을 추천해드려요. 동전을 모으는 방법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. 매일 19시와 22시에 진행되는 경쟁 퀘스트, 그것들의 시간이라는 것을 진행하면 되는데 크게 어려운 건 아니고 해당 시간에 섬에 입장하셔서 몬스터만 잡으면 되는 간단한 퀘스트인데 시간 대비 효율이 정말 높으니 시간이 되신다면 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려요. 총 3가지 던전이 있고 그림자 감옥은 템렙 600 이상, 검은 사슬 감옥은 템렙 925 이상, 영겁의 감옥은 템렙 1170 이상이니까 참고하세요. 던전 입장하기 전 목적에 맞는 파티 종류가 나뉘는데요. 하나씩 알아볼게요. 던전을 진행하는 파티는 총 3가지로 나뉘어질 것 같은데요. 첫 번째는 마지막 보상방의 문을 열 열쇠를 구하러 가는 파티로 보상방의 문을 여는 알 수 없는 열쇠를 교환하는 데 필요한 알 수 없는 동전을 구하러 가는 파티이죠. 두 번째는 마지막 보상방에서 문을 한 개씩만 열 파티로 보상방에서 우리가 노려야 할 것은 떠돌이 상인이 파는 물품인데 문이 총 8개라서 열쇠 1개 파티인 경우는 4명이라 4개의 문만 열 수 있어서 아무래도 운을 노리는 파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마지막 보상방에서 문을 2개씩 열 파티로 4명이서 열쇠 2개씩을 가지고 가면 8개 문을 모두 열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떠돌이 상인을 볼 수 있겠죠. 이때 떠돌이 상인이 파는 물품을 사기 위해서는 구원의 동전이 필요하므로 개인적으로는 400개 정도의 여유분은 들고 입장하시는 게 좋을 듯 하네요.
던전 진행 방법은 간단해요. 입장하시고 각 층의 모든 몬스터를 잡아주시면 돼요. 애들이 저런 재료를 상당히 많이 주기 때문에 꼭 다 잡고 가시는 것을 추천해드려요. 될 수 있으면 파티원들 전부가 같이 이동하여 외곽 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진행하는 게 편한 것 같더라고요. 파티마다 좀 차이는 있을 것 같네요. 크게 어려운 것은 없어서 꼼꼼히 잘 잡고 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3층까지 모든 몹을 다 잡고 진행하셨으면 한 번 더 이동이 가능한데요. 여기가 바로 보상방이에요. 보시면 주변에 총 8개의 문이 있고 이 문을 열면 랜덤으로 보상을 얻을 수 있죠. 럭키 몬스터, 잡몹, 떠돌이 상인 등 다양한 보상이 있는 것 같네요. 마무리하면서 이야기하자면 열쇠 1개 파티를 하러 갈지 2개를 갈지는 본인의 취향이니 편하신 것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즘 본인 열쇠를 안 까고 나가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다고 하니 될 수 있으면 아는 지인분들과 함께 가시는 것을 추천해드려요. 그럼 다들 한 달 좀 넘는 기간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 섬, 구원의 섬 재미있게 즐기시고요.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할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로아, 갓겜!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 감사합니다. 안녕.